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오해와 편견에 부딪힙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심지어 뜻을 같이하는 조직 안에서조차 대화가 막히면 우리는 상대를 탓하며 저 사람과 소통이 안 된다고 쉽게 결론 내립니다. 그러나 이 소통의 부재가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가르칩니다. 소통 단절의 근본 원인은 다름 아닌 나의 욕심과 실력 부족에 있습니다. 오해가 발생했을 때 갑갑하게 뭉쳐 상대를 고집하는 쪽이 사실은 더 큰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또한 상대를 이해시키고 포용하여 막힌 대화를 풀어낼 수 없는 것은 나의 공력, 즉 질량이 부족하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특히 세상을 더 오래 산 어른이라면 젊은 세대의 경험 부족을 탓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이해시키지 못하고 자신의 방식을 강요하는 좁은 이해의 폭을 반성해야 합니다. 소통의 책임은 언제나 더 가진 자, 더 많이 배운 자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통이 막혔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답은 인내하며 나의 성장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조직 내에서 불만과 오해가 생기더라도 내가 맡은 의무는 흔들림 없이 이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당장 주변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내 할 일을 묵묵히 하며 나의 질량이 커지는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꽉 막힌 관계가 풀리는 순간은 내가 상대를 억지로 바꾸려 할 때가 아니라 내가 성장하여 상대를 품을 수 있는 질량의 변화가 일어날 때 찾아옵니다. 또한 우리는 과거의 감정에 갇혀 현재의 인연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어제 소통이 안 됐다고 해서 오늘 만난 인연을 과거의 시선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항상 변하며 성장합니다. 모든 인연을 티 없이 오늘의 그 사람으로 새롭게 대하는 태도야말로 관계를 살리는 힘입니다. 나아가 조직을 이끌고자 한다면 힘과 지위를 내세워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통솔력은 내가 이 사람에게 무엇을 해줬느냐는 공력에서 나옵니다. 해준 것 없이 앞장서서 권위를 내세우려 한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초기부터 조직에 기여하며 함께 노력한 사람들의 공로를 인정하고 스스로는 겸손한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결국 소통 부재와 오해는 우리를 홍익인간으로 키우는 고난의 과정입니다. 등신처럼 보이는 어려움 속에서도 자존심을 낮추고 내게 닥친 모든 환경을 공부의 기회로 삼아 바른 노력을 이어가야 합니다. 내 안의 욕심과 실력이 채워질 때 모든 어려움은 오래가지 않고 막혔던 소통의 문은 저절로 열릴 것입니다.